미친. 실화냐? 자야는 그부가 카운터죠.
물고기지.
그분은 너프를 많이 해야 돼 지금.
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?
여기서 다리이성이부터.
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.
재밌네 게임. 이러면 되게 게임이 재밌어지지. 이러면 진짜 게임이 너무 재밌죠. 뭐 행복하지. 선 안 맞았으면은 이겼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와, 세 마리 3호. 아, 이거 너무 좋은데? 아, 얘부터 죽여야 좀.
당신을 보호하겠어요.
이건 이온 충격기가 있으면 좋겠고. 갑옷도 좋습니다. 이건 뽀삐 삼성을 봤어야 되나봐요. 그게 아니라. 다리우스는 용병이니까 너 카사딘이 있으면 되게 좋은 상황이야.
명령은 내가 내린다.
다리우스가 계속 나와? 여기가 천상다리구나. 봉진이가 왜 이렇게 많냐, 선봉진이. 나이스. 연승 끄는 거 너무 좋죠. 아, 이건 얘가 둘 다 죽인다. 와, 좋아요.
그럼 레벨업을 충분히 해줄 만한 상황이고,
명령은 내가 내리.
진을 좀 뽑고 싶은데 이거 이성이라도 뽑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게 좀 많아. 오공도 뽑으면 너무 좋지 지금. 얘는 근데 일성으로 쓰자 차라리. 이온충 여기까지. 오케이, 필요한 템 다 있다. 카사딘을 못 뽑았네 생각해보니까. 연승 잘랐고 팔죠. 이건 이렐리아라도 쓰는 게
달아나 보시지.
좋아. 이러면 8렙 갈 수 있는 힘은 모은 것 같은데? 여기 수호천사가 두 개네. 근데
때는 여기까지다.
이 사람이랑 제가 되게 많이 겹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게 선봉진하고 천상다리가 되게 많이 겹치거든요. 이런 식으로 견제가 가능한 덱이기도 해요. 지금 천상다리에서 너무 짜증나잖아요. 그거를 어느 정도 견제할 수 있어 확실히 이 조합을 하면. 니코, 아 니코 좋다. 쌍이온 충격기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. 카사딘 좋네. 이거는 우주의 적 믿고 빨리 렙업 할게요. 이거는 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낮아서. 미친. 저는 사실 천상다리가 처음 나왔을 때요. 천상다리가 처음 나왔을 때 왜 저런 덱을 하지 생각했어요. 아, 제라스 뭐야. 암별로 틀 수 있는 가능성 있긴 한데 굳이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. 굳이. 구인수도 없고. 일단 사놓긴 할까?
아, 이 짤랑짤랑 이 value로 밀어붙이는 느낌 좋다. 9렙까지 가도 괜찮으려나? 이대로 9렙 보는 거 좀 양심 없는 것 같긴 한데. 지금 몇 개 빠졌지? 하나, 둘, 셋. 얼마 안 빠졌네 생각보다. 넷.
절망이다. 별이 이끄는 대로.
근데 굳이 갈 필요 없네. 아, 너무 빨리 던져. 이성을 찾긴 찾아야겠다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나?
지금 돌려서 진을 뽑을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이게 모렐로로 갈 수도 있고 구원 하나 더 만들 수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왔거든요. 20까지 깹시다. 지금 reroll value가 너무 떨어지나? 많이 겹쳐갖고 지금. 아, 진이성 여기서 나왔네 벌써. 근데 이거 한 방에 죽지 않나? 저격수 때문에? 나이스.
이 시간대는 여기까지다.
아, 이건 좀 돌려봐야겠죠?
맛 좀 봐라.
또 뺄 수가 없는데. 여기서 지면 좀 큰일 난다. 이거 만들어야겠다. 아, 6레벨이었네. 카르마를 써야겠는데 지금?
후끈 달아오른다.
그래, 이게 바로 진정한 예술이지.
땡겨와서 징크스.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원래는 이게 삼성작을 하는 덱인데 제가 9렙을 찍은 이유는 좀 애매해서 지금. 애매해서. 그러니까 진이 너무 많고 지금 진을 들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고 제이스도 삼성 찍기 좀 힘들어요. 이게 선봉진이 되게 많네요. 확실히 선봉진이 꿀이란 게 알려지긴 했나봐. 여기 선봉진. 그 다음 돈을 모아서 reroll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선봉진. 아, 근데 아래로 깔려있어갖고 잘못하면 할만할 것 같은데. 아 잠깐만. 야, 또 이렇게 1등을 뺏기나? 아, 미쳤네 초가스 저거. 아니 어떻게 5스테이지 때 벌써 4코 삼성이 떠. 아, 매잠이 때려잡았네. 그리고 쓰레쉬하고 카사딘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러면 이거 아래로 내리고 쓰레기 카사딘을 지금 써야 돼. 어떻게든 스킬을 못 쓰게 해야 돼. 초가스가 뺏겼네. 연타하면 팔리기도 한다.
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
빠져나갈 구멍은 없다.
나쁘진 않은데 이거 진이 물리네. 아, 위치 바꾸자. 어? 나이스. 도망갔다. 이게 룰루인가?
이 사람을 제가 견제했기 때문에 아직도 안 뜬 거죠, 어떻게 보면. 이 사람이 죽으면 reroll 돌려서 뭐 제이스 삼성도 또 같이 봅시다. 그 전까지는 reroll value가 좀 떨어질 것 같아요. 쓰레쉬도 뽑았고 이제 괜찮아요 이거는. 근데 이거 말고는 먹을 템이 없었어. 제이스 삼성. 이건 이기겠는데? 얘가 이걸 때리면 얘가 왜 딜이 엄청 세져서. 이 사람 또 졌는데? 어떻게 졌지? 다행이다. 계속 지는 거 좋다. 내가 때리려고 그러면 머리가 좀 아파서 카르마 팔고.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이 사람 진견자하네. 니코지.
계속 나아가야 해.
이거를 여기 두냐 뭐 여기 두냐 차인데 얘기가 좀 달라지긴 하겠네. 아 잠깐만. 아 흐트렸어. 잠깐만. 이 사람 죽었지. 다 돌립시다. 마무리 지읍시다. 진짜 진지하게 제라스 쓰는 것도 고민해봐야 돼. 아니면 룰루 삼성인가 이거?
한순간도 방심하지 마.
못 쓰겠다 일단.
별이 이끄는 대로.
50. 차라리 503성을 찍으면 좀 더 나은가?
그게 전부냐?
503성은 떴는데? 제가 64라서. 아 스킬 못 썼.
한 번쯤은 이길 것 같은데, 내 생각에. 한 번쯤은 이길 것 같은데. 도적의 장갑 보단 수은이 지금 베스트네. 아니면 이거 노려볼까요? 룰루 하나 보면 삼성인데? 미친. 실화냐? 룰루 특공대, 룰루 특공대. 수은이 문제인데 지금. 아, 못 이기나 이걸?
이 시작한 법 내가 근절하지.
야, 이걸 못 이겨? 아, 야, 미친. 상대 봤나보네. 근데 안 뛰었다, 안 뛰었다, 안 뛰었다. 뭐야? 변신? 아, 근데 이게 수은 때문에 못 이겨? 아, 근데 이거 메카 치면은 나 죽나? 잠깐만.
사냥의 의지와 걸.
아, 살았다. 아, 이거? 야, 이거 메카 잠시 진짜 개사기인가봐. 아예 못 이기는데, 이걸? 와, 대박이네. 이걸 못 이긴다고?
가장 중요한 것은
아, 근데 진이 잘리면 이게 답이 없네. 앞배치를 할 거거든요. 아, 야, 진이 잘린다. 많이 살아남은 상태로 변신시켰거든요, 지금. 그리고, 오케이. 변신.
이겼다, 이겼다. 오, GG. 야, 룰루 삼성이다. 야, 이게 룰루 삼성이구나, 씨.